아, 여러분들 이 게임 뭐냐면은 유니버셜 시뮬레이션이라는 게임인데, 어, 이 우주에 대한 모든 걸 시뮬레이션 할 수 있어요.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뭐부터 할까? 어, 이게 뭐냐면은 이제 우주 시뮬레이션인데, 뭐 여기 보면은 어, 핵심. 햇빛이 없는 태양계에서 태양이 없는 태양계도 시뮬레이션을 볼 수 있고요. 어, 지구와 달 해서 이거를 음, 제가 어떤 게임인지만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거를 불러오면은 지구와 달이 있잖아요. 이제 여기다가 제가 뭐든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이제 어떤 것도 할 수 있냐면요. 어, 제가 지구에다가 지구를 하나 더 쏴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천천히 가다가 지구랑 지구랑 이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어, 지구랑 지구랑 지금 이제 충돌을, 어, 충돌 되나 이거? 어, 내가 잠깐만 이, 이게, 이게 안 됐다고? 뭐 충돌이 돼, 돼, 어째 잘못 쐈나 이거? 되겠지? 어, 되겠다. 살짝 부딪히겠다. 어? 그래서 지구랑 지구랑 충돌이 되면은 이렇게 된다. 어, 합쳐지고 있는 거야? 와. 와, 이게 다 부서졌다가 다시 돌아오네. 이 조각들이. 예, 이런 게임입니다. 음, 궤도를 벗어나가지고 달은 안 쫓아가? 어, 이렇게 지구가 되는. 뭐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제 보다가 어, 개체 추가, 공, 고정. 태양계에서 제일 큰 행성이 뭡니까? 목성이죠. 목성이랑 목성이랑 충돌되면 어떻게 될까? 예, 정확히 여기죠. 목성이랑 목성이랑 목성급, 목성의 행성 맞나요? 목성급 행성이 두 개가 된다면? 충돌한다면? 음. 목성은 이제 거의 다 가스로 되어 있는 행성이죠. 천천히 보겠습니다. 천천히 날라오다가 곧 부딪힙니다. 천천히 부딪히는 순간. 음. 기체인데 까, 아, 기체라서, 어, 폭발을, 아, 기체라서 파편이 안 나오네. 아, 그냥, 아, 그냥, 아, 그냥 합쳐지네요. 기체라서. 목성 브이에스 지구 하면은 처음엔 목성에 별 김이 없다고요? 어. 아, 아, 얘는 기체라서 별 감흥이 없네요. 아, 그냥 합쳐지네? 뭐 새로운 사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음, 항성, 우리 태양을 한번 쏴보겠습니다. 어, 뭐야, 왜 뜨거워졌어? 오, 엄청 뜨거워졌어, 목성이. 얘가 질량이 많아지니까 뜨거워지는구나. 질량이 커지니까. 그럼 목성에다가 태양을 한번 쏴보겠습니다. 화났는데? 어, 뭐야, 내가 뒤로 쐈네. 아, 태양이 엄청 크네요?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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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왜 이렇게 된 거죠? 왜 이렇게 된 거죠, 여러분들? 팽창했다고요? 팽창하면 하얘집니까? 먹어져서 더 세져요? 빛이 더 밝아진 거예요? 파라면은 어린 행성 아닙니까? 아, 너무 뜨거워지면 색깔이 변해요? 온도가 높아질수록 하얘짐. 아, 그래요? 온도가 훨씬 더 높아졌나 보다. 그러면은 야, 너 들어가봐. 삭제하겠습니다. 일단 이 태양을 없애겠습니다. 그러면은 태양하고 태양하고 부딪히면 어떻게 됩니까? 아, 태양 수명이 줄어든 거예요? 태양하고 태양하고 부딪히면 어떻게 됩니까? 이론상으로 어떻게 됩니까? 여기 이과, 어, 되게 밝다. 태양이 엄청 크구나. 아, 발사로 하면 안 되는데. 태양하고 태양하고 부딪히, 부딪히면 어떻게 되죠? 초신성이 된다고요? 항성하고 항성하고 부딪히면 초신성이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정. 뭐야? <clears throat> 자, 태양을 놓고 가고 있는 거 맞죠? 아, 플레이를 안 눌렀구나. 어우, 밝아. 태양도 기체의 덩어리라 목성이랑 비슷할 것 같다고요? 항성인데 그래도? 어. 그래도 항성인데? 터지지 않을까요? 어, 뭐야? 온도 자체는 그대로입니다. 오! 슈퍼노바. 슈퍼노바면은 초신성인가요? 슈퍼노바가? 성운의 질량. 와, 질량 자체가 목성 천 개급이래요.
태어난 지 열두 시간 만에 엄청 커집니다. 온도 측정 불가라고요? 그러네, 온도가 안 나오네. 자, 그러면은 음, 궁금한 건 맞으니까 이제 태양계로 갑시다. 이제 어떤 게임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어떤 게임인지 알겠으니까는 다시 태양계로 가봅시다. 음, 태양계가 어딨지? 태양계의 현재 모습. 지금 현재 모습. 지금 구월 십일일이거든요. 구월 십일일의 모습이라고 하네요. 음, 실제 시간과 똑같이 돌아가고. 슈퍼노바끼리는 못 부딪히냐고요? 음. 태양 온도가 되게 높네. 오천오백 도네, 태양 온도가. 지금 지구의 표면 온도라고 하네요. 이거는 평균이겠지? 표면? 어디는 덥고 어디는 춥잖아요. 한국 찾아보자. 한국 어딨지? 한국 지금 어둡죠? 지금 밤이니까는. 어, 얘가 에이시아. 여기 있다, 한국. 남한. 제가 여기 어디쯤 있을 살 것 같네요. 한, 한 이, 이 점쯤 하겠지? 일본. 헉, 일본 이렇게 실제로 불빛이 밝습니까? 되게 밝네. 여기가 노스 코리아겠죠? 음, 현재 지구라고 합니다. 지구랑 달이랑 거리가 이렇게 차이 나네. 와. 아, 저, 아, 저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쓰리디 입체로 보는 건 처음인데 되게 머네. 어. 되게 머네요. 은근 먼 게 아니라 엄청 먼데요? 거의 점인데? 와, 여기서 이, 이게 보이는 거야? 일 인식 시점이 이게 보이는 거야? 어. 그래, 달까지밖에 못 갔다고요? 뭐 어쨌든 이거를, 음, 달을 지워봅시다. 달을 지우면은 지구 자체에 변화가 있나? 어. 뭐 과학적으로 보면 지구에, 지구에 뭐 변화가 있나요? 과학적으로? 근데 아마 그거 자체는 실현이 안 됐을 거예요. 음, 변화가 있을라나? 시간을 더 빠르게, 어, 엄청 빠르게 해봅시다. 일 초가 변화는 없네요. 온도도 그대로고 속도도 그대로고. 파도가 사라진다고요? 그거 자체는 구현이 안 된 것 같아요. 음. 지금 거의 한 일주일 넘게 지났는데 밤이 사라진다고요? 자전이 안 돼요? 근데 그거는 안 사라지는, 그거는 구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약간 그 상호작용 같은 거. 음. 그러면은 이 친구한테 새로운 달을 줍시다. 달이 화성이라면? 만약에 달에 화성이 있다면? 화성, 어씨.
달 위치가 정확히 어떻게 되죠? 달하고 거리가 어, 어느 정도 됐었죠? 행성을 위성으로 가지냐고요? 실제로 어, 명왕성인가요? 명왕성의 위성은 명왕성하고 위성의 크기 차이가 한 세 배인가 여섯 개, 여섯 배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합니다. 한 사십삼만, 한 이 정도? 오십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십만. 아, 그러네. 아예 위성으로 안 되네요. 음. 아예 안 가네. 어, 이것도 그거를 볼 수 있거든요. 골디락스 존이라고 하죠. 생명이 살 수 있는 지역. 초록 색깔로 보이는 데가 골디락스 존인데, 화성이 여기 이제 지구가 있는 골디락스 존으로 오니까는 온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마이너스 삼십일 도까지 올랐는데 계속 오르고 있네? 한번 보자. 좀 더 빠르게 하겠습니다. 온지 지금 하루도 안 지났거든요? 좀 더 빠르게. 어, 물도 생기나? 거의 마션인데? 자, 지금 마이너스 십칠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정도면 살만하죠? 솔직히 이 정도면 살만하죠? 이제 거의 서울 날씨인데 이 정도면 마이너스 십이 도. 더 빨리 안 되나? 더 이상 안 오르네. 다시 돌아와서 지구, 지구에다가 완전 조그만한, 완전 조그만한 운석이 충돌하면 어떻게 되려나? 작은 운석이 뭐가 있으려나요? 어, 편집은 아니고 완전 작은 운석, 무작위 소행성, 랜덤 작은 위성, 이 정도? 무작위, 무작위 소행성 정도면 괜찮을라나? 어. 한번 부딪혀 봅시다. 얼마나 될지, 어떻게 될지. 어, 궁금하다. 한 개도 피해가 크다고요? 아, 근데 지구 정도면은 엔간해서는 소멸되지 않나? 엔간하게 작은 속도면은? 어, 쏴보겠습니다. 빵야. 발사된 거야? 뭐야? 어? 또잉? <laughs> 자, 어떻게 된 거야? 좀 더 천천히 보겠습니다. 발사. 발사된 거야? 멈췄다가 발사된 거야? 얘거든요? 얘 크기가 어느 정도 되냐면요, 반지름 삼십육 킬로미터. 반지름이 삼십육 킬로미터면은 되게 큰 거거든요? 거의 그 어느 정도 크기지? 여의도보단 큰데? 대기권 소멸된다고 이 정도가? 보겠습니다. 천천히. 오 있긴 한 거니? 약간 더 빠르게. 가고 있는 건가? 이 정도면 없어진다고요? 삼십육 킬로미터인데 없어진다고요? 아, 이게 아직 안 부딪혔네. 아, 아니네요 여러분들. 안 부딪혔네. 좀 다시 할게요. 뭐 지구만 놓고 한번 해볼게요. 지구만 놓고. 아니네, 안 부딪혔네. 가다가 타버리다녀. 개체 추가. 자, 무작위 소행성 발사. 정확히 쐈죠? 어디까지 왔니? 음, 가고 있네요. 크기는 삼십, 어느 정도까지 버틸 수 있어 지구가? 지금 삼십, 거의 사십 킬로미터, 반지름 사십 킬로미터면은 어, 지름이 팔십 킬로미터인 거니까는 서울에서 대전까지 백 킬로미터 정도 되나요? 어쨌든 거의 경기도만한 소행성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약간 빠르게 천천히. 어디 맞았지? 별로 타격이 없네. 어, 별로 타격이 없는데요? 이거 어디 맞은 거지? 잠깐 봐야겠다. 태평양 한가운데 맞은 건가? 타격이 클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는 타격이 크다고요? 오백짜리 충, 충돌시켜보라고? 알겠습니다. 그냥 멈춰놓은 다음에 쏘고 이 친구를 어디 갔어? 이 친구 크기를 오백으로 바꿉시다. 반지름 오백 킬로미터짜리. 오백 킬로미터면은 되게 큰 거 아닌가? 소행성이 아닌데 이 정도면? 그쵸. 아, 저 정도면은 지진이랑 쓰나미 오죠. 어, 천천히. 어, 많이 큰데? 지구의 십분의 일 크기. 와, 그, 아, 그림자가 생겨. 어, 무섭겠다. 태평양 한가운데 그림자가 생겼어요. <gasps> 태평양 망했겠지?
우와, 온도가, 표면 온도가 사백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와, 지구 절반이 날아갔네. 우리나라 여기 있는데 이 정도면은 실제로 타격이 있겠죠? 여기상으로는 지금 구현이 안 된 것 같은데 사람이 살 수 없진 않을까? 사람이 살 수 있진 않지 않을까? 지구야 이거? 어. 개 무서운데? 지구 색보라고? 이 상태로 좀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되려나? 빨리 돌려보겠습니다. 온도는 계속 내려가네. 어. 표면 온도가 십, 그 평균 온도가 십몇 도였거든요. 어, 한 이 년 정도 지나면은 원상복구 되긴 하네요. 어, 이 년 정도 지나면 원상복구 되네. 음, 그대로 남아있네. 에너르기 파보다 약하다고요? 그러면은 오지게 센 거 하나 놔보자. 오지게 센 거. 뭘 쏴봐야 되지? 당구공? 뭐야 이거 축구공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이게 왜 있어 여기? 호박도 있네? 외계 호박. 외계 호박의 운명은? 호박이 왜 있죠 근데? 호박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초속 거의 사 킬로미터, 초속 사 점 오 킬로미터, 십삼 센티미터. 아, 질량 많은 걸 해보라고요? 호박의 질량을 늘리면 되죠. 멈춰봐. 호박의 질량을 어, 달 정도로 하겠습니다. 일 달. 어머. 예, 이 정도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우와, 이거 뒤지지 않을까? 이 정도면은? 호박이라도 뒤지지 않을까요? 과연. 와, 이 정도면 이, 막 지구 멸망이다 막 이러고 있겠지? 달 한 개, 지름 삼천칠백칠십 킬로미터 반지름. 뒤지지 않을까? 전 세계에서 난리 나지 않을까요? 자, 부닥칩니다. 그림자도 안 생겨. 어, 한국인데 떨어진다. 한국 옆에 떨어진다. <gasps> 오, 잠깐만. 표면 온도가 지금 오백 도까지 올라갔어요. 와, 이게 지구 멸망인데? 이 정도면 식기도 힘들지 않나? 이건 뭐죠? Fragment? 이게 뭐죠? 와, 와, 얘는 안 식을 것 같은데? 와, 표면 온도가 육백 도까지 올라갔어. 이 정도면 못 살지, 사람이. 생명체가 살기 힘들죠. 시간이 지나도 온도가 천천히 내려나기는, 내려가긴 하는데 거의 안 내려가요. 엄청 천천히 내려가네. 십 년 지났는데 지금 칠 도 내려갔어요. 복구된다고요? 한번 봐야겠다. 멈춰봐. 와, 물이 다 말라버린 건가요? 이 정도면은? 물이 다 날라갔나요? 야, 달이 원래 빙글빙글 돌지 않나? 아, 이거 움직이면서 해서 이렇게 된 건가? 복구가 된다고요? 이게 복구가 돼요? 어, 신기하다. 다른 거 해봐야겠다. 음. 이게 보면은, 어, 다시 지구로 돌아와서 이게 블랙홀도 있더라고요. 이게 그 뭐지? 지구 평면설인가? 지구 평면설인가? 주장하는 사람들 중에 지구가 한번 블랙홀에 통과됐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대요. 근데 여기 보니까는 블랙홀이 있더라고요, 마침. 블랙홀. 태양 정도 질량의 블랙홀. 태양 열 배의 블랙홀. 어, 너무 크다, 이거는. 그냥 태양 정도 질량의 블랙홀. 블랙홀이 지나가면 어떻게 되죠? 지구 공동설? 어. 아, 있었어요. 옛날에 실제로 서프라이즈인가 다 봤어요. 어, 태양 정도 질량의 블랙홀. 예, 가까이서 보면 진짜 신기합니다. 이렇게 생겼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본 적이 없어서. 와, 지금 크기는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면은 여의도 정도 크기 되나요? 크게 여의도, 여의도 크기인데 질량이 태양 질량이에요. 가운데는 시커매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주변에는 다 일그러져서 보여요. 빛이. 이론상 압력 때문에 부서진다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자, 아, 저, 잠깐만, 잠- 잠깐만 다시 할게요. 아, 나, 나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어, 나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어, 깜짝이야. 아, 다, 다시 해볼게요. 태양 정도의 질량. 좀 멀리서 던져야겠다. 여기가 어느 정도 길이냐면은 둘의 거리는 측정을 못하나? 뭐 어쨌든 굉장히 멉니다. 지구와 달 사이 한 두, 한 이 점 오 배 정도 되네요. 시간을 좀 줄이고. 와, 와, 빨려드네. 더 멀리 있어야겠네. 와, 빨려 들어가네. 태양도 빨려 들어가냐고요? 질량이 태양이니까는. 아, 질량이 태양이니까 태양이랑 위치를 바꿔보라고요? 어. 오케이, 그럼 태양계로 다시 갑시다. 어. 이론상 태양 자리랑 태양 질량의 블랙홀이 있으면 유지가 된다고요? 미터 세컨드? 미터 per second가 아니라 미터 per second가 아니라 그냥 엠에스, 엠에스 per second인데요, 여러분들? 일단 태양을 태양을 삭제를 하고, 자, 멈춰놓고 이 자리에다가 블랙홀을, 태양 질량의 블랙홀을 고정, 공정, 쌍성계. 여기 맞나요, 근데? 이 위치가 맞겠죠? 어, 다 움직이고 있는 건가요? 공전이 멈춘 게 아니라 얘가 계산이 빡세가지고 시간이 지금 일 초에 한 시간밖에 안 돼요. 예, 더 빨리가 안 되나봐. 뭐, 뷰로, 잠깐만요. 더 알아보기. 음, 궤도. 어? 예? 누가 궤도가 그대로 된다고 했죠? 궤도가 뒤지게 바뀌었는데요, 여러분들? 얘는 뭐야? 수성의 궤도는, 어? 궤도가 일그러졌는데요? 잠깐만요. 격자무늬. 궤도가 일그러졌는데요?
일그러지게 썼다고요? 아, 정확히 안 나서 그렇다고요? 정확히 어떻게 났지? 이거 교체는 안 되나? 음, 그대로 아닐 텐데. 태양 위치가 아니라고요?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가서 멈추고 일단 view랑 음, 정확히 여기지? 개체 추가, 블랙홀. 일단 너는 삭제. 그리고 여기. 이게 맞겠죠, 여러분들? 바로 앞이니까 얘가 훨씬 작은 걸 어떡해. 걔도. 에이, 아니네. 안 맞네. 확 달라지네요. 어, 확 달라지네. 어, 태양을, 태양의 블랙홀로 바꿨습니다, 지금. 어, 뭐야, 깜짝이야, 씨. 이론은 이론일 뿐. 아, 그럼 블랙홀이랑 블랙홀이랑 부딪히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머서 질문. 블랙홀이랑 블랙홀이랑 붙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더 커진다고요? 빅뱅? 발사. 그냥 합쳐져요? 자, 어떻게 되는지 약간 느리게 한 다음에. 뭐야? 어디 갔지? 아씨, 잠깐만 다시 만들어야겠다. 태양으로 조명을 쓰자고요? 이게 자동 조명이라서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예. 자, 고정으로 블랙홀 하나 두고, 여기다 하나 두고, 바로 앞에다가 쏴보겠습니다. 시간을 멈춰두고, 뭐 시커먼데 여러분들 알아서 보세요. 사라지네. 사라지네요. 사라지네. 아무것도 안 보이네.